이럴 순 없습니다. 침수 피해를 막는다며 시작한 하천 정비공사가 수개월 동안 소음 대책도 없이 이뤄져 민원인뿐 아니라 기르고 있는 소까지 고통을 주고 있다는데요.
예, 이게 지금 막아놓은 거예요. 이제 방음막 저희, 저희 집 땅인데 여, 이쪽 이, 우리는 공사 그냥 진행대로 하는 건데 여기는 뭐 별 상관이 없다. 근데 그걸 떠나서 저희는 지금 뛰어가다 만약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면 저 높이까지 이게 쌓아지는 건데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오늘의 민원인을 만나보겠습니다. 군산시 옥산면의 한 축사 농장.
공사 중
그동안 입은 피해뿐 아니라 앞으로 발생하게 될 더 큰 피해가
그래도 덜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
잖아요.
네네, 바로 옆에 붙어서.
걱정돼 제보를 하게 됐다는 민원인이 억울함을
음, 위치가 지금 현재 여기 위치가 지금 여기가 지금
예, 예.
호소합니다.
공사를 하고 있는.
억울하니까 이제 이런 제보도 하게 됐고 이런 부분들 조금 해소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의구, 의문점들이 저희가 설명 못 들은 게 많으니까 그리고 앞으로 피해가 발생하는 부분이 더 많을 거니까
어, 어, 음, 음,
어떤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걸까?
얘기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농장에서 부모님과 함께 이십여 년 동안 소를 키우고 있는 민원인. 한우 중에서도 우수한 암소를 골라 새끼를 낳는 번식우를 사육하고 있는데요. 다름 아닌 축사 바로 옆에서 진행 중인 공사로 인해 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소음이나 이런 환경적인 부분에서 얘네들이 제발 그 수정을 정상적으로 못하고 재수정을 하게 되면 저희가 그 재수정함으로써 달이 세 달, 네 달 늦어지는 거거든요.
그러겠네요.
이 외부적 요인이 이런 공사나 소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저희, 저희 집 땅은 이제 여-, 이쪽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걸 거예요.
공사로 인한 소음 피해를 호소하는 민원인.
여기, 여기 앞에까지.
공사 현장은 군산시가 상습적인 침수 피해 등 자연재난을 예방하기 위해 옥회천 하천 정비 사업을 작년부터 추진하고 있는데요. 경포천 분기점인 수송동 원예농협부터 회현면 월연리 미제천 합류 지점까지 하천 길이만 육 킬로미터가 넘는 대대적인 정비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부 구간에 위치한 민원인의 축사가 공사장과 불과 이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어 공사 내내 소음 피해를 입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축사가 바로 이렇게 있네, 이렇게.
예, 예.
아, 축사 옆에 지금 공사가 이렇게 이루어져 가지고, 어, 바짝 붙었네요, 바로.
예. 바, 예, 바짝 붙었습니다, 이게.
어, 어, 아,
아, 이제 시끄럽다고 해서 요청을 했더니 와서 이제 가, 막아준다는 게 이제 와서 그냥 대충 이렇게 세워놓고 그냥 일부분만 이렇게 해주고 간 거예요.
어.
저는 해서 이렇게 다 해줄 줄 알았거든요.
아, 그 이쪽도 기잖아요.
예, 이쪽도 저희 집 다 들어가는 구간인데 먼지 날리는 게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근데 있으나 마나한 것 같아요. 소음 이런 것도 없고 먼지 뭐 그렇게 막아주는 것 같지도 않고.
이게 처음 공사할 때부터 설치되어 있었던 건가요?
아닙니다. 이거는 공사 중간에 거의 끝날 때쯤 저희가 요청을 해서 얘기했는데 언제 언제 설치하나 했는데,
공사 전 소음 방지를 위해 방음벽을 설치했어야 함에도
아깝다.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예, 이게
불구하고
아까 하고
보면
민원인이 요구하자 그때서야 일부 구간만 설치를 해놓았다는데요.
나중에 이만큼 할 텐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축사 위치와 비슷한 높이의 제방을 쌓다 보니 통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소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지금 서 있어 조금만 있으면 지금 답답, 답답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이거 빼고 이게 없, 없는 상태에서 고가 높아지고 도로가 생, 상태에서 앞으로 바람이나 이런 것들을 영향을 받았을 때 저희는 환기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뭐 그러면 저희가 돈을 들여서 환풍기를 뭐 위로 뽑든 아니면 그래야 한다는 방법뿐이 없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라도 조치를 좀 받아야 한다는 그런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이것만 계시도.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예, 이게 축, 지금 축사 자리고 옆에 이제 창고 이렇게 나는데 이게 이제 이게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그래도 좀 덜 답답한 그게 있을 거잖아.
민원인은 소음 피해와 환기 문제가 발생하자 뒤늦게 시청에 민원을 제기했는데요. 그러자 축사를 찾은 시 관계자와 현장 소장은 소음 측정을 하겠다고는 했지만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청 직원한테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갖고 소음이나 이런 것들 했더니 이제 그분도 뭐 소음 측정했냐 물어보고 했는데 이제 그런 거 안 했다고 하니까 이제 일단 그럼 소음 측정보다 해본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게 그냥 공사 안 할 때 이제 뒤늦게 며칠 있다 와서 이제 현장, 현장 직원분이 물었는데 그분이 와서 그냥 잠깐 뭐 하고 그냥 가셨어요.
아,
소음 측정했다 하고 그걸로 끝. 그리고 예.
그건 측정이 아니죠, 그거는.
그리고 그 뒤로는 뭐 별다른 연락이 없었어요. 그냥. 이게 저희는 그러면 또 민원을 넣어야 하는 건지 이제 그것도 좀.
다름 아닌 측정을 위한 측정을 한 상황. 지난 이천십삼 년 군산시에서 진행한 옥회천 하천 기본계획 수립 전략환경 영향평가서를 보면 대상 지역 설정에 있어 계획하천 주변 정온시설인 주거지나 축사 등에 소음과 진동 발생 우려가 있는 한개소의 측정을 실시하게 되어 있고, 중점 검토 항목에는 공사 시 건설 장비 운영에 따른 소음 진동 발생에 있어 소음 영향 예측과 대책을 제시해야 하며 전문가 의견에도 소음 진동 조사 횟수를 이 회 측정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항들이 잘 지켜졌는지 의구심이 들어 보입니다.
여기는 또 더군다나 축사하고 정원시설이잖아요.
네.
국내 진입 중이면 민가에 살고 있는 뻔히 알 텐데 그런 소통이 안 됐다는 게 저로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공사 처음 시작하면 옆에 뭐 가정집도 있지만 이제 축사나 이런 거 있으면 대충 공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아니면 이제 장비들이 좀 많이 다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필요하신 건 아니면 어떤 조치를 취해 드릴까요 해서 했다면 그랬으면 저희도 이제 생각해보고 아 그러면 이런 데 일단 막아놓는 것도 공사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이런 거 좀 해주시고 뭐 이런 걸 저도 요구를 했을 텐데 그런 게 하나도 없었고 공사가 이제
그러니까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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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리미리.
하천 정비공사 시작 전 민원인과 의견 조율이 이루어졌더라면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진행되면서 이렇게까지 시끄러운 그거에 대해서 그냥 소들한테 스트레스 덜 주기 위해서 그냥 이제.
민원인은 지금이라도 앞으로 발생하게 될 소음과 통풍 피해에 대해 원활한 협의가 이뤄지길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모님이랑 소를 키운 지 지금 이십 년이 돼가고 있는데 앞으로 이 공사로 인해서 앞으로 피해가 얼마나 발생할지는 아직 알 수는 없지만 피해가 저는 발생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 예.
충분한 대책 마련과 여기에 적절한 보상이 있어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하고 있거든요.
이십여 년 동안 이곳에 거주하며 소를 키우고 있지만 하천 정비공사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민원인의 몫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먼저 담당 부서에 소음 측정이 공사 기간 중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물었습니다.
그 소음 측정을 그냥 와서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성토하고 나서 인근에 이제 포크레인으로 뿌레카라고 탕탕탕 때리는 거 그 작업을 할 때 혹시라도 여기에 이제 소음이 커질까봐 그때 이렇게 측정을 했거든요. 막 장비가 다닐 때 한 게 아니라 그 옆에 인근에 이제 때리는 소음 나오는 공사를 할 때 그때 이제 측정을 한 거예요.
어떻게 된 건지 피해를 입고 있는 축사 앞이 아닌 인근 지역의 돌 깨는 작업, 일명 뿌레카 작업 시 소음을 측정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앞으로 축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 모니터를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저도 그 아드님이 걱정하시는 부분은 알아요. 저도 이 그 소들이 이제 뭐 어떤 소음에 대해서 좀 민감하다는 부분은 인지하고 있고 소음을 측정을 해가지고 이게 뭐 나중에 뭐 이 소에 어떤 영향이 있으면은 그걸 근거로 저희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분이 소음 때문에 소가 막 죽는다 하면은 저희가 뭐 어떤 뭐 보상을 해드릴 수 있는 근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계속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소음을.
여기가 산책로라 제가 알고 있거든요.
사전에 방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부터 대비하고 있는 지자체.
근데 요즘에는 길을 가다가 뭔가 냄새가 나거나 눈을 뜨면 바로 지금 거리상으로 하면 일 미터 조금 넘어, 일 미터.
그렇다면 피해를 입고 있는 축사에 대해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물었습니다.
거리상으로 일 미터.
지금도 지금이지만 앞으로도 좀 걱정이 좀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공사가 아직 마무리 안 됐잖아요.
네.
예, 축사가 피해가지 않도록 어떤 노력을 좀 기울이실 건가요?
이제 만약에 이제 중차량들이 다닐 경우에는 막 이제 그때도 저희가 뭐 지속적으로 그 소음 관리는 할 거예요. 하면서 가능한 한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사 뭐 작업 시간을 짧게 하루에 뭐 짧게 잡든지 이렇게도 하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전력환경 영향평가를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아무튼 민원인하고 좀 자주 접촉을 해서 최대한 뭐 이렇게 민원 없게끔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침수 피해를 방지한다며 시작한 하천 정비공사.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소음 뭐 저거기 뭐 먼지도 뭐 솔직히 저희 저희 집 땅인데 이쪽 이 운전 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로 인한 피해는 민원인 가족과 오십여 마리의 소들에게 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입은 피해와 앞으로 발생하게 될 더 큰 피해가 걱정된다는 민원인은 다시는 이러한 소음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 마련을 해줄 것을 오늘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예. 이제 저쪽 그 원예 그 농협 그 조합도 돼가 좋기 때문에 하면서 이제 이렇게 딱 해서 그러면 저희 쪽 집부터 축사는 아예.